슈센세랑 일본어로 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센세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자가리코 과자, 이거는 이쑤시개인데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하는 행동을 잘 봐주세요. 여러분, 슈퍼에 가서 이렇게 이쑤시개를 자가리코 과자에 넣는 동영상을 업로드한 소년이 있었어요. 그것은 爪楊枝少年事件, 이쑤시개 소년 사건이라고 해요.
아, 네, 그렇죠.
네.
이게 4년 전에 있었던 사건인데, 그때 소년이 19살이었는데, 요즘 말로 말하면 인싸가 되고 싶어서, 유명해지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슈퍼에 가서 몰래 요 과자에다가 이쑤시개를 넣는 동영상을 촬영한 다음에 유튜브에 업로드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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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소년의 바람대로 엄청난 화제가 돼서 급속도로 퍼졌죠.
음, 음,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냐? 이제 경찰이 이제 잡으러 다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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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그리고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자, 도망가는 중에도 동영상을 촬영해서 올렸어요. 도망다니고 있는 모습을, 자기의 모습을.
음, 음,
그래서 결국 잡혔고
음,
소년원에 가게 됩니다. 벌을 받아야 되죠.
음,
소년원에 가서 약 2년 정도의 벌을 받고, 2년 이상일 거예요 아마.
음,
벌 받고 나와서 지금 이제 23살의 평범한 청년으로 살고 있는데요.
음. 여러분, 이쑤시개를 일본어로 뭐라고 하는지 가르쳐 줄게요. 爪楊枝, 爪楊枝.
최근에 이 소년을 인터뷰한 걸 제가 봤는데,
음,
그때 철없을 때 올린 동영상을 아주 후회하고 반성하고 있더라고요.
음,
하지만 지금 이제 소년원을 나와서 23살이 되어서 이제 정상적인 직장을 구하려고 하니까 이제 못 구하는 거예요.
음, 음,
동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소년원에 갔다 왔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일자리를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트위터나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다고 해요.
음. 여러분, 이 소년처럼 한번 동영상을 올리면 죽을 때까지 남아요. 무섭죠? 이런 의미의 또 일본어가 있어요.
디지털 타투, 디지털 타투.
디지털 타투라는 거를 좀 설명하자면요. 타투는 문신을 말하는 거잖아요. 디지털은 디지털 문신. 그러니까 문신은 한 번 하면 거의 지워지지가 않잖아요.
이거 이렇게.
지우기 힘들어요. SNS나 유튜브 같은 데다가 올렸을 때 그게 이제 인기가 많아지고 확산이 되죠. 다른 사람이 파일을 가져가고 다운받고 그러죠. 그러면 그거를 지울 수 있습니까? 절대 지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 문신이라는 단어도 배워볼까요? 한자가 두 가지 있으니까 잘 보세요. 入れ墨, 入れ墨. 여러분, 동영상을 올릴 때는 신중하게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조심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